이제 집사가 이제 출근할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집사의 출근길을 한번 찍어볼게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집사의 출근길입니다. 사무실까지 한 1분 거리? <laughs> 2분 거리? 천천히 걸으면 2분, 그냥 평상시 걸으면 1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사무실이 있답니다. 여기를 잠깐만 들여다보고 갈게요. 아이고, 그대로 있구나. 아가, <laughs> 잘 지냈어? 어? 블랙이 하나가 안 보이네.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안녕. 안녕. 아, 귀여워. <laughs> 알았어. 잘 있어. 밥 있구나. 아니야. 놀러 올게 또. 어제 새로운 화장실 박스 아직 열지도 않았는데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얘들아, 뭐하냐? 어디서 놀고 있는 거야? 후추도 다 자는 타임이야 지금? 응, 아가 별일 없었어? 야, 뭐라고? 여기 있는데 왜? <laughs> 그냥 왜? 잘 놀았어? 코에 모래를 다 묻히고. 보자. 잘 놀았나? 보자. 코에 모래를 묻히고. 똥꼬 한번 보자. 똥꼬 괜찮네. 이쁘나?
예쁘나? 뭐 이놈아, 너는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아. 아빠를 왜 이렇게 불러? 코에 모래는 다 묻히고 이게 뭐냐 이게. 모래가 딱딱히 굳었네. 좀만 기다려, 떼어줄게. 후추야, 쿠마야, 구름아. <laughs> 이상 집사의 출근길이었습니다. 무서울 게 없는 우리 콩이. 낙엽이 그리 좋으냐? 낙엽이 아니구나. 그 종이 쪼가리가 뭐라고. 추리 저거 봐라 좀.